그러면 read more 가야 되는 거죠. Read more. Read more. Read more. 다음과 read over. When you travel abroad. Abroad 어디로 얘들아?
해외.
해외로. 너가 해외로 여행할 때 그리고 필요할 때 place가 뭐야?
좋다.
Place는 장소, 그죠?
장소.
장소. 동사 못하는 뜻이 있어? 장소. 그 장소는 to부정사는 명령문데 여기선 형용사, 그지? 하룻밤을 보낼 장소가 필요했을 때 이해하죠? Would you prefer? 너는 prefer 뭐하니?
선호하는.
선호하니, 선호하니, 선호하다, 선호하다. Comfortable 편안, 한, 편안한 방, 편안한 방. 그건 어디냐면 바쁜 도시 거리에 있거나 또는 장소, that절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지? 관계사는 형용사야. 이해하죠? 관계사 뭐라고? 형용사. 장소, 약간, 약간, 약간 불편하지만, 약간 불편하지만 독특하고, 독특하고 특별한. 오케이? 너희들은 편한 호텔을 가고 싶어? 아니면 불편하지만 독특하고 특별한 데 가고 싶어?
독특하고 특별한.
역시 호불호가 갈리는구나, 그지? Check out 확인해봐. 다음, following은 다음 숙박 시설을, 다음 숙박시설. 숙박시설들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것이 줄 거야. 뭐뭐에게 뭐뭐를. 몇 형식?
사형식.
사형식. 사형식은 뭐뭐에게 뭐뭐를 순서로 나오면 전치사를 안 붙여. 알았죠? 숙박시설 너에게 기억할 만한 경험을 줄 거야. 기억할 만한. 됐나요? 오케이. When you visit Mongolia, 몽골을 방문할 때 게르는 장소야, 장소. 뭐한 장소냐면 worth는 가치 있는 장소야. 가치 있는 장소. 게르는 가치 있는 장소야. Sleeping in 뭐 할 만한?
잘맞은.
잘만한 가치가 있는 장소야. 이해하죠? 여기 in까지 쓰는 이유는 여기 a place가 들어가야 되는데 앞에 place니까 써, 안 써?
연습.
안 쓰니까 그 안에서 자야 되니까 in까지 꼭 써야 돼. 알죠? Worth sleeping in. Worth sleeping in. 되죠? 이것은 이동식의 둥근 집이야. 이동식의 둥근 집이야. 됐나요? 이동식의 둥근 집. 일단 동사는 여기 있고, 그럼 얘는 동사는 아니야. 동사 아니면 뭐야?
PP.
PP야. PP의 품사는 뭐야?
형용사.
형용사. 된진 받은 당한이라고 해석되는 거야.
당황.
그지? 이거는 집인데 사용되는 집이야. 사용되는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몽골 사람들. 몽골 사람들을 또 관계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지, 얘들아? 관계사. 몽골 사람들은 had to 뭐야?
뭐뭐 해야만.
해야만 한다. 뭐뭐 해야만 했다. 과거형이야. 이해하죠? 해야만 했다. Move. 움직여야 했어. 이동해야 했어. 이동하다. 이곳 저곳으로. 이곳 저곳으로. 이해하죠? 이곳에서 저곳으로. 됐나요? From place to place. 이곳 저곳으로 움직여야만 했던 몽골리아, 몽골 사람들에 의해서 사용된 이동식 둥근 집이야. 됐죠? In search of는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뭐해서?
찾아서.
찾아서. 물과 음식과 풀을 찾아서, 풀을 찾아서 그들의 animals, 뭐를 위해서?
동물들.
동물들을 위해서. 이해하죠? 그래서 후스타이게르, 후스타이게르, 후스타이게르 우리에게는 구글 이미지가 있어요. 후스타르, 후스타, 후스타야? 게르, 후스타이야, 후스타, 후스타이, 후스타이게르.
차이요.
이런 데서 자고 싶어?
네.
이건 뭐야? 이상한 데서 후스타이게르 이렇게 생겼어. 여기 안에는 이렇게 생겼네. 여기 이렇게. 나는 아우 호텔 갈래. 자, <laughs> 후스타이게르 호텔 갈래. 아, 너무 좋아, 좋아. 자, 후스타이게르 주어 이해하죠? 후스타이게르 컴마 컴마 무슨 어구?
삽입어구.
삽입어구. 그래서 동사는 여기 있고 삽입이 돼서 삽입에서 PP는 품사가 뭐야?
분사.
분사. 분사는 형용사.
형용사.
Located in 위치된이죠, 그죠?
네.
위치된 어디에 위치되냐면 후스타이 국립공원에 위치한 거야. 후스타이 국립공원. 됐나요? 후스타이게르는 is equipped with는 뭐뭇을 갖추고 있다. 갖추고 있다. 뭐뭇을 갖추고 있다. 무슨 무슨 장비를 갖추다. 그럼 여기서 뭐뭇을 갖추고 있다 하면 되겠다. 그지? 무슨 무슨 장비를 갖추다.
자, 갖추고 있어. 현대 샤워 시설이 있고, 현대 샤워 시설이 있고, restroom 뭐가 있어?
화장실.
화장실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어. 이해하죠? 아, comfort 뭐를 위해서?
편안함.
편안함을 위해서, 편안함을 위해서. 됐니? 이것은 제공해. 후스타이게르를 받았네. 후스타이게르는 제공해. 숙어 정리 한번 해자. Provide A 그 다음 뭐야? With B야.
B.
A에게 B를 제공하다. A에게 B를 제공하다. A에게 B를 제공하는데 여기서 사형식처럼 해석하면 돼. 뭐뭐에게 뭐뭐를. 이거죠? 뭐뭐에게 뭐뭐를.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사형식. 됐나요? 그러면 후사이게르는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에게 드문 기회를 제공하는데 그 기회는 to부정사 명형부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지?
네.
그 기회는 explore 뭐 하는 거야 얘들아?
탐험하다.
탐험하다, 탐험하다, 탐험하는 기회야. 자연의 뷰티 뭐를? 아름다움을. 그 공원의 자연의 아름다움. 그죠? Natural 자연의. 자연의 아름다움을 탐험하는 드문 기회, rare템이잖아. 그지? 드문 기회를 제공하는 거야. 됐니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내릴게요. 다 썼어?
네.
오케이. 또 다른 데를 가야 돼 이제. 게르는 아, 나는 좀 별로더라. 그지? 근데 저기 가봤지? 아까 봤잖아. 그럼 다 가봤다 뻥치면 되는 거야. 이 간접 경험이 중요한 거지. 직접 다 가볼 순 없잖아. 그치? 응? 아프리카 애들 되게 잘 먹고 잘 살아? 아니면 배고파?
배고파.
안 가봐도 다 아는 거야, 애들은. <laughs> 알았지? 배고프니까 우린 아프리카도 가본 거지. 자, 이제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가. 오케이? 한 달에 지금부터 10,000원씩 모으면 돼.
아하.
그러면은 그래 좀 모자라긴 하겠다. 그때 알바 한번 하면 되겠다, 그치? 멋진데. 어디로 가고 싶어? 프랑스는 가지마. 내가 테이크니한테 보니까 여기 장기 털리더라고. <laughs> 자, have you ever dreamed of sleeping in ice house? 여기서는 have you가 맞았네. Have you가. Have you가 맞았어. Have you ever 지금까지 dream 꿈꿔본 적이 있니? 지금까지 꿈꿔본 적이 있니? 자는 거야. Ice house 무슨 집?
얼음.
얼음집. 그러면 try 시도하다, try 시도하다, 시도해봐. 얼음 호텔을 Northern Sweden에 있는, 이해하죠? Ice hotel in Sweden. 가보고 싶어?
아니요.
아니, 아니. 내가 너희들을 데려다 줄게. Ice hotel in Sweden.
오, 여기 방이야.
아,
어, 미쳤네. 우와, 추워 죽겠는데? 여기 침대야, 침대.
오,
어, 여기 밖에 이렇게 있어. 장난 아니다, 여기. 오로라도 있네. 오로라 뒤에 보이는 거 봐봐.
어,
미쳤네. 야, 여기 아무리 여기서 따뜻할까? 우와. 장난 아닌데? 역시 사람은 머리. 오. 자, 근데 난 안 가, 얘들아. <laughs> 이것은 아이스 호텔은, 아이스 호텔은 place 뭐야, 얘들아?
장소,
장소야. 자, 동사는 있고 여기는 뭐야? PP지? PP는 품사가 뭐야?
형용사, 강한,
형용사. 벤진 받은, 당하는. 이것은 장소인데 만들어진 장소야. Ice 뭐로 만들어진 장소야?
얼음,
얼음으로 만들어진 장소야. 여기 장소를 꾸며주고 있죠, 그죠? Where는 관계 뭐야? 관계 부사.
부사,
관계 대명사고 관계 부사고 전부 다 품사는 뭐야?
형용사,
형용사야. 근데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의 차이점은 관계 부사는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는 거.
완전,
완전. 이해가죠? 그리고 관계 부사는 뭐랑 바꿀 수 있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
관계대명사,
이해했어? 완전히 따져봐야지. 너가 can spend 보낼 수 있습니다. 밤을. 이해하죠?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완전,
완전이야. 그럼 여기 where냐 which냐 나오면 당연히 뭐가 답이야?
리을,
Where고 which는 안 돼. Which는 불완전이야. 이해했어? 그리고 여기는 호텔 안에서 머무는 거니까 in which랑 바꿔 쓸 수 있겠다. 됐니, 얘들아? 오케이? 관계부사는 전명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야. 알았죠? 대명사 전명구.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냐면 네가 하룻밤을 보낼 수 있어요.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동사가 아니라 뭐야? PP 형용사, 그지? 형용사. 여기서는 문장 끝에 나오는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그죠? 혹은 뭐뭐 하다잖아, 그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그러면 둘러싸여져서, 오케이? 둘러싸여져서, 둘러싸여진 벽, 얼음벽. 그 얼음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근처 Tom River에서 오는 거야. Tom River에서 근처. 됐나요? 아까 가봤지? 자, 그것은 문을 엽니다. 단지 6개월만 열어. 그래서 6개월. 12월에서 4월까지. 때문에, 뭐뭐 때문에, 명백한 이유들 때문에. 왜 그렇겠어?
얼음 녹아서,
그지? 얼음 녹아서 못하는 거잖아. 이해하죠? 얼음 녹아서.
자, 한 가지 훌륭한 것. 훌륭한 것은 that절이야. 이해하죠? be동사 뒤에는 누구 자리야, 얘들아?
보어.
보어 자리야. 보어는 무슨 절?
명사.
명사절이야. 명사절에서 우리 크게 알고 있는 거 뭐랑 뭐가 있어?
대답.
That이랑 what이 있어. 그지? That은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What은 불완전이야, 얘들아.
불완전.
불완전. 됐죠? 그럼 완전히 따져보자. 방이 새롭게 디자인되어지는 거야. 그럼 be동사 플러스 pp는 무슨 태야?
수동태.
수동태는 목적어 없으니까 이것만으로 완전이야. 이해하죠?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어요. 수동태는 뭐라고 없다고 얘들아? 목적어 없어.
목적어.
훌륭한 것은 방은 새롭게 디자인되고 지어지는 거야.
진.
지어지는 거야. 이해하죠? 디자인되고 지어집니다. 매년 새 얼음으로 뭐의 강에. 됐죠?
네.
네. 그러면 그 방이 새롭게 디자인되고 지어진 거 매년 새로운 얼음으로 그것을 받았죠? 얘는 문장 전체의 위치네요. 그죠?
네.
문장 전체의 위치. 이건 무슨 취급?
단수.
단수 취급하는 거야. 단수 취급. 이해하시죠? 그래서 동사에다 뭐 붙여요? S를 붙여요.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컴마 찍고 컴마 찍고 이렇게 명사 꾸며주는 자리 컴마 컴마 상관없고 컴마 찍고 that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컴마 찍고 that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which냐 that이냐 나오면 that은 안 되고 which만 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수업 시간에 책상 밑으로 핸드폰을 하는 아이가. 너 유진이 너는 아니지?
아니요.
그럴 리가 없지. 여기 유진이가. 오케이, 깜짝 놀랐네? <laughs> 그것은 제공합니다. 뭐뭐에게 뭐뭐를 이야기하죠. 뭐뭐에게 뭐뭐를, 그죠? 손님들에게 독특하고 unforgettable, 뭐 할 수 없는? 잊을 수 없는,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제공한대.
불편한 수
잊을 수 없는 기억. 이해하죠? 잊을 수 없는 기억. If 또 딴 데로 가야 돼 우리. 자, if spending a night in a tree house is on your wish list, 만약 하룻밤을 보내는 것, 무슨 집에서 얘들아?
나머지.
나무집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것, 동명사죠. 무슨 취급? 단수 취급 is.
단수.
그것이 너의 소원 목록에 있다면, 소원 목록에 있다면, 그죠? 소원 목록에 있다면 방문하래. 아리아우 타워를 방문하래. 그지? 아리아우 타워. 그러면 너의 꿈이 will come true. Dreams come true. 뭐 되다?
실현되다.
실현되다. 너의 꿈이 실현될 거야. 실현되다. 나무집에서 자고 싶어?
네.
내가 또 보내줄게 내가. 아리아우 타워를 보는 거죠. 아리아우 타워. 아리아우 타워. 정글 호텔, 아리아오 타워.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어. 어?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은데? 족밥인데? <laughs> 아리아오 정글 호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가고 싶어?
아니요.
여기 별로다. 아, 이렇게 나무 위에 집이 있어. 그지?
어,
그냥 집에서 자. <laughs> 아리아오 다 가본 우리 망했는 데를 가봤는데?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밑으로 좀 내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끊었죠? 앞에는 set이 나왔네? Set, set, set? 무슨 문?
명령문.
<laughs> 아니야, 여기 주어 동사 이렇게 돼. 여기는 분사구문.
아, 분사구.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PP로. 그러면 이건 지어진 거야. 지어진. 지어진. 높이 지어졌어. 그지? 뭐뭐 위에, 뭐뭐 위에. 아리아오 계곡, 아리아오 creek, 계곡에 지어졌어. 이어서 계곡 위에. 이것은 아마존 깊은 곳에 있는 거야. 아마존 깊은. 이어서 아마존 깊은 곳에 있는 아리아오 계곡 위에 높게 지어진. 이해하죠? 앞에 있는 분사구문은 주어를 꾸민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시죠? 그러면 지어진 이것은 아리아오 Towers를 받았나 보다. 이해하죠? 아리아오 Towers. 이렇게. 이것은 제공합니다. 이거 고유명사니까 s부터 it으로 받았나 봐. 이해하죠? 아리아오 Towers는 제공합니다. 뭐뭐에게 뭐뭐를이지, 그지?
네.
손님들에게 뭐뭐에게 provide A with B 뭐뭐를 직접적인 view 광경을 보여줘. 직접적인 광경. 뭐에? 아마존의 rainforest는 뭐야? 우림이야, 우림.
열대.
열대 우림, 그죠?
네.
열대 우림. 아마존 열대 우림을 보여주는 거야. 뭐로부터? 6개의 타워들로부터. 그죠? 타워들은 연결?
되어진.
되어진, 그죠? 연결된, 연결된. 뭐로 연결되냐면 수마일에 아까 나무끼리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잖아. 이해하죠?
네.
수마일의 나무 통로, 나무 통로. 뭐뭐 위에, 숲 위에다가, 숲 위에. 이해하죠? 숲 위에 통로를 이렇게 다 연결해놨단 말이야. 됐나요, 여러분?
손님들은 즐길 수 있습니다. 약간의 평화와 조용함을, 평화와 조용함. 이해하죠? 평화와 조용함. In the swimming pool, 어디에서? 수영장에서. 이해하죠? 수영장은 지어진 거야.
진.
지어진. 오, 여기는 어디에 있냐면 나무 꼭대기에 수영장이 있어.
음,
됐나요? 오케이. 그리고 participate는 뭐하다? 참가하다야. 참가하다. participate 참가하다. 여기에는 여기 빠져 guest. 손님들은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돼, 얘들아. 알았죠? 손님들은 참가할 수 있어. 투어에 such as 뭐 같은 정글 산책에 갈 수 있고 보트 낚시도 할 수 있고 방문할 수 있어. 전통적인 집에도 갈 수 있어. 이해하죠? 전통적인 집. 이거 끝이야? 오케이. 다시 읽어보세요.